일월 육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세워가는 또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들을 그들의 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일을 맡기실 때에 항상 아론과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어떤 말씀을 했냐면요. 레위 자손 중에서 특별히 고핫 자손, 그들이 수를 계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삼십 세 이상에서 오십 세까지 회막 일을 할 수 있는 자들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어, 레위 지파 이외에 다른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의 수를 계수할 때는요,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을 계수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어, 레위 지파, 특별히 하나님의 성막에서 회막에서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삼십 세 이상에서 오십 세까지의 사람들을 계수하라고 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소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좀 더 나은 연륜과 지혜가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 절부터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들에게 맡겨주신 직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핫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 절을 보면은요, 진영이 전진할 때에, 즉 이동할 때에, 이동을 준비할 때에 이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일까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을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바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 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깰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특별히 먼저 어, 진영이 전진할 때에 그 준비를 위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서 증거궤를 덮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어, 지성물을 운반하는 데는 레위 사람들이 감당을 해야 됐지만요. 사실 그 성막을 이동할 때 지성물을 싸는 것은요, 고핫 자손들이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감당을 해야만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렇게 지성물을 싸는 모든 과정을 감당하고 나면 그 이후에 고핫 자손들은 단순히 그것을 운반하는 일만 수행했던 것이죠. 십오 절을 보면은요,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지성물을 싸는 일들은 누구에게 맡겨진 일이냐면 제사장들에게 맡겨진 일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 고핫 자손들이 해야 될 일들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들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이 맡을 것은 이라고 말하면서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어떤 말씀이냐면요, 이 지성물들, 성물들을 싸는 거는 제사장들이 다 해야 돼요. 왜냐하면 고핫 자손들은 단, 단지 그것을 메고 운반하는 일을 할 뿐입니다. 고핫 자손들은요, 성물을 만지지도 못하게 됐, 못하도록 했습니다. 성물을 만지는 순간 그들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제사장들이 그 성물들을 다 싸고 나면 와서 그것을 어깨에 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제사장들은요, 이 성물을 잘 싸야만 됐어요. 왜냐하면 이것을 잘 싸지 않아서 만약에 고핫 자손들이 이것을 만지거나 보게 되면은 고핫 자손들이 죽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은요, 여러 겹으로 지성물을 포장하고 싸는데 최선을 다해야 됐습니다. 물론 그 물건들은 거룩한 물건이기 때문에요, 이동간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여러 겹으로 싸고 여러 단계를 거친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고핫 자손이 성물에 접촉하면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그들은 제사장들은 성물을 싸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됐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때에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거룩하게 보존하는 일이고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은 다만 우리에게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우리와 함께 공동체를 세워가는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그들이 거룩하고 정결해질 수 있도록 지켜주는 그러한 영향력까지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죠. 우리가 원하는 일을 우리는 하지 않죠. 이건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야. 성물을 보면 만지면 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난 이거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원한다고, 내가 이것을 하고 싶다고, 아니면 내가 이것을 하기 싫다고 라고, 라고 해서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우리는 감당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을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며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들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멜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아까 우리 말씀 볼 때요, 십오 절에서는 어, 고핫 자손들이 성물을 만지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죽을 것이라고 말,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십칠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모세와 아론들의, 아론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들은 조심해라. 고핫 족속의 지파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해라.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슨 의미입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이요, 고핫 족속들의 생명을 보존하는 일에 연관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래서 직분을 충실하게 자기의 직분을 감당해야만 고핫 족속의 생명을 끊어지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잠시라도 성소를 보지 않고 성물을 만지지 않도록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일, 그것은 바로 너희에게 맡겨준 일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비롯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합시다. 그것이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살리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이제 고핫 자손에 대해서 계수하고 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맡겨주신 직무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는 또 게르손 자손 그들을 계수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라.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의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 절부터는요, 게르손 자손의 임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들에게 맡겨주신 직무는 뭐냐면요, 성막에 있는, 어, 각종 천막들과 휘장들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책임을 맡겨주셨어요. 어, 그러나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은 고핫 자손들이 관리하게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휘장들, 그 휘장들은 게르손 자손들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하나님은 직분을 주셨고 이들은 그것을 감당해야 됐지요. 그들을 관리하고 감독하고 총괄하는 것은 바로 아론의 자손이자 제사장인 이다말이 감독하게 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보면은요, 이제 므라리 자손에 대한 계수와 또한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의 직무는 이러한다 라고 말합니다. 뭡니까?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장막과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둘레의 기둥들과 받침들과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므라리 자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직분을 맡겨주셨어요. 그런데 이들이 감당하는 일들은 좀 힘든 일입니다. 회막을 세우는 데 사용된 나무들, 금속의 골절들, 그 성막의 형태를 만드는 기둥들, 널빤지들, 그것들을 고정하는 띠들, 기둥의 받침들, 울타리 기둥, 말뚝, 줄들이 바로 므라리 족속들이 감당하고 운반해야 될 일이었어요. 아마도 이 일들은 육체적으로 힘들고 가장 힘 어려운 일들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므라리 족속들한테는요, 수레 네 대가 할당이 됩니다. 어쨌든 고핫 자손이든 게르손 자손이든 므라리 자손들에겐 하나님이 직무를 맡겨주셨어요. 그들이 하기 기뻐하든 아니면 하기 싫어하든 상관없이 그들에게 맡겨진 직무를 그들은 최선을 다해야 했고요. 또한 특별히 제사장들은 그 성물들을 싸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됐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고핫 자손들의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직무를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는 부지 중에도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